안녕하세요.
또 만났군요.
저는 도쎄이고요. 여기는
구연자예요.
<laughs> 윙부터.
맛있겠다.
응.
네 할머니가 기술이 좋아서.
아, 이거 뭐 어, 일단 요거는 뭐냐면 신선도원에서 나온 어, 윙이닭, 복이닭이라고 이거이고요. 그러면 일단 일단 먹어볼까요?
먹어봐, 먹어. 그래.
일단 맛있어 보이는 이 윙부터.
맛있겠다.
응.
아이고, 맛있겠네.
음, 맵다.
음, 맛있어.
음.
잘 구워졌는데요?
그러니까 누가 구웠죠?
내가 구웠죠? <laughs> 네 할머니가 기술이 좋아서.
맥주 할머니가 진짜 못 따른 맥주.
맥, 맥주를 먹어봤어야 딸지, 잘 딸지.
맞다.
그래서 군사님 싫어요가 두 개가 있는데요? 이, 몰라, 나는 골라 그런가 몰라. <laughs> 군사님 싫어요 두 개가 있는데? 이래갖고 웃기잖아 나는.
제 생각에는 할머니가 보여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이 밑에 보려고 봐봐!
응.
할머니 싫어요 눌렀잖아요. 할머니가 이거 손 미끄러져가지고 이렇게 눌렀다니까?
아, 거기 누른 거야?
네!
음.
바꿔야지. 좋아요로.
그거 싫어요 소리야?
응. 엄지가 이렇게 내려가 있잖아.
음, 못, 쓰, 어, 못 쓰겠네.
못 쓰겠네.
이거 봤어요?
응.
강상우 삼촌이
음, 안 봤어.
안 봤다고요?
음,
알아들어요?
몰라.
오호, 구삼오님 멘트.
음.
말 잘한다고 할머니. 두 분 케미가 good. 케미가 뭐냐면 잘 어울리는 거.
나는 윙이 더 맛있다.
음.
<laughs> 맛있어요.
저도 윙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음, 맛있지.
저 원래 날개 좋아해요.
음. 치킨이 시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다.
맞아.
시켜 먹은, 시켜 먹은 치킨.
할머니 원래 그 교촌치킨에 그거 좋아하잖아요.
음.
그걸 안 시켜도 이 맛있는 부위를 먹을 수 있다는 거.
아우, 매콤하다.
그러니까 할머니 매운 거 잘 못 먹는데.
음. 아니, 이 정도는 먹지.
할머니 오늘 핸드폰으로 하려는 게 뭔지 정확히 알아요?
인터넷 쇼핑.
맞아요.